이제 나도 신남?
시연아.
나
<laughs>
시소가 되게 재밌더라. 재밌게 재밌게.
괜찮아. 저도 세 개 주세요. 세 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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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엉덩이 뜨고 있어. 어, 어. 어.
하지?
아, 아, 이제 그만, 이제 그만 엉덩이 뛰고 있었잖아. 어, 이제 뛰고 있어.
재밌었어?
이제 좋아.
아빠 그만하래.
엄청 좋아하는데?
진짜 적당히 해야 될 것 같아.
네. 요즘 아니 앞에 저 뒤에 말했잖아.
표정이 표정이.
전화좀 해보자.
이야, 시준아 이거 재밌어 싱싱카.
어.
몇 번 넘어졌는데 결국 일어나더라고.
근데 저거는 근데 거제에서는 안 맞다 이게. 이렇게 생겨서 맞다.
신윤아! 아.
근데 미션 성공?
강하다. 어.
대단하다. 집에서 여기까지 어찌 들고 왔노?
십 라운드까지 했거든.
어.
누나, 우리 메뚜기 잡자. 누나! 어? 우리 아까 그거 하자. 이렇게, 그, 시신가 지나갈 수 있는, 우리 철분놀이 할래? 철분놀이? 아니, 그, 아니, 누나.
이렇게 시준아 이렇게 안 넘어지게 기다리셔야 돼.
이? 일로 와. 시연아. <laughs> 어?
별로 안 추워요. 애들 노니까 안 추워요.
왔다, 맛있는 거 사왔네.
동생은 어디 갔어? 아, 이거 못 세워요.
먹고 놀지.
세울 거 없어요. 저.
아, 안장 없나?
아 진짜?
아, 그, 세, 이거 안 달았어요.
음. 시준이 열심히 타고 온대 싱싱카.
봤어?
어.
어.
봤어?
체력 좋던데요,
우리 타는 거?
잘 살았네.
동서? 어, 아니, 체력 좋더라. 엄청 싫어가지고 막.
얼굴 붉게 왔더라.
이거 언제 봤어요?
재밌어 이랬는데 이게 다 거제에서는 안 되겠다고.
너 우리 본 거 아니야?
아, 산, 차 맞죠?
우리 오르막이 많잖아요.
어.
아, 네, 보고.
여기에서만 가능하다면서.
이거 동생 삼촌 아니야 했는데.
재밌긴 하네요. 우리 싱싱카가 이렇게 빨리 안 가는데 이거 빨리 가니까 재밌더라고요.
경원아, 그래, 산발같이 아니고, 오래 샀다, 오래.
이야.
좋아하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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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펑크 타이가
비싼 게 확실히 좋네요.
네? 아니, 다, 터져, 이거.
노펑크.
노펌프는 그거.
시안아.
아, 삼촌도 요건데.
애들은
픽시, 픽시.
이거 너무 잘 터지더라.
아, 썰렁한데.
픽시, 픽시가 안 터져요.
내 자전거도 요새.
앉아있으면 그래야 놀목도 괜찮아.
떡볶이 먹, 얘들아 떡볶이 먹어. 이리 와.
그러니까 네 시간이.
아무도 안.
야, 왜 그리 밀어?
어?
괴롭히노.
먹자.
야, 그러니까 벌써
어.
너 뒤로 가라. 아니, 떨어지라고, 좀 떨어져주라고.
누나, 누나,
이렇게 너만 바짝바짝 하려고.
시안아, 이리 와. 귤 줄게요.
시안아!
민재 넘어졌어.
괜찮아요.
어, 갖고 손바닥에, 손바닥에.
엄마! 떡볶이!
안녕하세요.
떡볶이.
그 공구, 공구 맞죠, 공구.
시안아, 귤 나왔어.
자.
와, 우리 잔디에 돗자리 앉으니까 시준아 소풍인 것 같다, 그치?
맛있겠다.
그 공구 맞.
이건 이거 아무도 주지 않을 거야.
안 돼. 그런 게
양아치니?
<laughs> 양아치, 어.
어딨어.
누나 뒤로 와, 뒤로.
아무도 주지 않을 거야.
안 먹어도 돼. 안 달아.
쏟는다.
떡볶이를 많이 사오지. 시준이 엄청 좋아하는데, 떡볶이.
나, 나 떡볶이 많이 먹고 싶은데.
떡볶이 삼 인분, 순대 삼 인분,
그래, 이거 막.
너 순대 먹어보고 싶다,
김밥.
예, 더 사오지, 떡볶이를.
순대.
나 오늘 안 먹을래.
사람 몇 명인데.
오늘은 영.
그래.
사온나 지호야 가서.
그 빨리.
자전거 타고 가서.
아, 종이컵 꺼내, 애들 다시
소스가 있어야지.
안 된다니까.
먹자.
자전거, 자전거.
소스가 있어야지. 음, 나, 나, 돈가스.
민재,
돈가스 없어?
김민재. 이거 좀
문제야, 앉아, 앉아.
앞으로 가, 앞으로.
민재야, 엄마한테로 와야지.
이 저쪽에.
엄마, 그러지 빨리.
엄마 이거 뜯어줘. 빨리 먹게.
뜯는 거 없어, 이거?
어, 있어. 이게.
너무 급해. 너 좀 뒤로 가든지 좀 어떻게 좀.
누나, 누나, 아빠한테 안 돼.
문 내가 들고 와서.
너 손 좀 씻고 와야겠다. 너 손 씻었나?
어, 이거 떨어지겠는데,
나는 뭐.
실수로 닦아요.
그래. 조금씩 덜어줄 거야?
아니요.
아, 상황을 잘했어.
깨갱.
테이블을 그래.
와.
위에 내 차에.
왜 묻었어?
테이블에도 넘어지지 않을까? 테이블이 넘어지지 않을까?
물티슈 갖고 올까?
여기 이제 물티슈, 물티슈 드릴까요, 누구?
알겠어요.
내가 찡겨 깨갱.
와.
잠깐만 덜어주자. 이거 덜어, 뭐 덜어 먹어야 돼.
깨갱. 네. 깨갱.
어, 덜어줘. 시준아, 덜어주신대. 기다려라. 종이컵 있대, 너 덜어 먹어.
난 괜찮아.
그거 자르는 거 칼
안 돼, 안 돼.
내가 어떻게 쓰는 거야?
있다. 누나 있잖아.
이리 뒤로 나.
뜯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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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됐어요.
아까 엄마 봐봐, 옆으로 뒤로 나와봐봐. 아빠가 종이컵에 덜어줄게.
뜯어도 뜯어도 아, 그거 먹어.
왜냐면 다 같이 먹는 거라서.
민재 아빠 다리 해봐봐.
누나, 이리 뒤로 나와봐라.
만지면 먹을래요.
누나 옆으로, 어, 누나 옆으로.
그래도 어, 도련이 코트, 도련이 코트 위험하다.
누나 옆으로 나와봐봐. 같이 안 했어.
그래.
에이, 시원해.
그래도 우리 삼백만 원이
그래.
아.
진짜. 거기는 다른 자체가 없어.
그 비, 비 완전 폭우 쏟아지는 날 등기, 그거 해주러 갔다, 이거. <laughs> 은행 그거 해주러 맞지, 자기야?
그 사람이 아마 아주머니 욕을 엄청 하고
시원아, 일로 와, 시원아.
꼭 할라.
있을 텐데요.
그러고 나서 곧 다시 내놨었다.
그 사람이요.
응.
아, 진짜요. 마이너스 됐을 때?
비 없이 내놨다, 그 사람.
어, 슬퍼.
그래, 우리도 팔았잖아.
어. 우리는 근데 만약 그 아파트를 이사 갈 거면 우리 집이 제일 좋은 데였어.
아, 거기가요?
어.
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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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동호수가 되게 좋은데, 어.
맞지, 자기야?
응.
최고였어. 그러니까,
예, 모델하우스에서 가니까 천만 원 주고 팔아라고.
음. 아, 좀.
어, 처음엔 그랬었거든.
경찰서장이 지금 찾고 있는데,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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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데 우리 보고, 와, 이거 어떻게 그걸 하냐고.
하지 마.
음.
아는 사람 있냐고 그랬어. 아유.
천만 원 주고 팔라고 백천만 원.
어.
대단합니까?
자기는 그때 완전 꼬여 불러서 난 무조건 간다.
자, 민지와 시준이 시준이 해야지 시준이.
야, 사람이 그게 안 된다. 얘 주먹 소식은 보수도 한.
우리 포스코 봐요.